외치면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려도 되겠죠? 네, 장성에 대한 큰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제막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장막을 걷어주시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장성의 새 이름 앞으로 성장 장성 모두 많이 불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장 장성 기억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수고해 주신 우리 내외빈 분들 아래 자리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성장 장성 새로운 도시 브랜드 조형물 제막식을 거행했습니다. 네, 이제 제사십칠 회 장성 국민의 날 기념식은 모두 마치고요. 이 부 순서인 황룡강 가을꽃축제 개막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시작과 함께 또 반갑고 귀한 손님들께서 함께 자리해 주셨는데요. 아, 우리 고창 군수님 혹시 도착하셨을까요?